테라로사 원두와 스타벅스의 파이크플레이스를 비교 시험해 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스타벅스 파이크플레이스를 좋아합니다. 테라로사 원두는 코스트코에 파이크플레이스 사러 갔는데 없어가지고 꽁 대신 다 테라로사 산 겁니다. 근데 맛이 나름 괜찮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필터지의 냄새를 한번 빼줍니다. 조금 전에 간 테라로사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 이건 짝퉁 복막, 짝퉁로얄로 그라인딩 한 겁니다. 알리에서 10만원 주고 샀습니다. 파이크플레이스. 이게 마이크로 그라운드랍니다. 이게 아주 미세하게 분쇄된 겁니다. 이게 원두를 그냥 마이크로 그라운드 된 원두를 그냥 바로 먹는 것 같아요. 이게 엄청 미세하죠.
이거 보이시죠? 크레마가 아닙니다. 거품이지. 자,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먼저 테라로사. 네, 이번에는 파이크플레이스. 둘 다 씁니다. 둘 다 써.
테라로사는 커피가 연하면서 냄새가 좋습니다. 파이크플레이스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맛이 납니다. 씁쓸하면서 끝맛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제가 이래서 파이크플레이스를 좋아합니다. 테라로사는 드립으로 해서 그런지 좀 연합니다. 좀. 근데 제가 이 파이크플레이스를 좋아하는 이유는 얘는 카페인이 많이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마시면 정신이 번쩍 들고요. 근데 테라로사 이 커피는 아무리 마셔도 이 각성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. 카페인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많이 마셔도 잠 잘 옵니다. 이건 가짜 같기도 하고. 어쨌든 냄새는 좋습니다. 연하면서 커피가. 아, 맛있네.